어, 여기 경사 왜 이렇게 심해? 아, 힘들어. 비둘기가 계속 따라오는데? 아, 나 비둘기 무서운데? 여기 못 지나가겠는데?
야, 비둘기가 뭐가 무섭냐?
떼굴떼굴 구르는 게 인생이지. 그러면서 배우는 게 인생이지. 다치기도 하는 게 인생이지. 그러면서 배우는 게 인생이지.
아, 나는 그냥 발목만 좀 삔 건데 생각보다 병원비가 많이 나온 것 같네.
그거 혹시 비급여로 처리된 거 아니야?
비급여? 급여가 아니라고? 당연히 그렇겠지. 병원에서 나한테 월급을 왜 줘?
아, 그 월급 급여가 아니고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되는 진료 항목을 급여, 적용 안 되는 걸 비급여 이렇게 표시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나 이번에 건강보험이 적용 안 된 건가?
나야 모르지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하는 진료비 확인 서비스 들어가서 확인해봐.
진료비 확인 서비스?
병원에서 내가 낸 진료비가 건강보험 대상에 해당되나?
아, 궁금하면 찾아봐. 아, 궁금하면 찾아봐.
진료비 확인 서비스, 진료비 확인 서비스. 이미 낸 병원비도 돌려주나? 내가 낸 병원비도 환불해주나?
아, 궁금하면 찾아봐. 아, 궁금하면 찾아봐.
진료비 확인 서비스, 진료비 확인 서비스.
내가 이미 낸 병원비도 건강보험 대상으로 확인되면 환불받을 수도 있는 거네.
그렇지.
떼굴떼굴 구르는 게 인생이지. 그러면서 배우는 게 인생이지.